자, 차량 본넷 개방법인데 동력 절단기로 가지고 삼각법으로 자르는 게 있고, 두 명이서 지렛대를 가지고 일어서면서 뚝뚝 끊게 하는 방법도 있고, 그 다음에 지렛대를 넣어가지고 조금 제껴 가지고 보이는데 저 부분을 카타기로 끊는 방법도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현장에서는 자기가 잘하고 빨리 조달할 수 있는 걸로 해야 됩니다. 자, 여기 보면은 지렛대하고 카터기는 지렛대로 가지고 요 틈을 가지고 승용차 있으면 요걸 좀 벌려 가지고 아까 그 부분이 보일 때에 요 카타기를 가지고 자르는 거. 그 다음에 이명 지렛대는 요 틈 사이로 지렛대를 두 개 넣어 가지고 두 명이서 이렇게 일어섭니다. 그럼 뚝뚝 끊어집니다. 웬만한 승용차는. 그 다음 동력절단기 이렇게 차가 있으면은 이렇게 삼각으로 잘라 가지고 아예 이 부분을 가지고 드러내는 건데 약간 요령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유압 스프레더 틈이 들어가게 지렛대 가지고 약간 벌려 가지고 틈을 내가 그냥 유압 스프레더로 가서 뚝뚝 벌려지는 겁니다. 그리고 기타 어떻게 이게 좀 불에 탔을 때는 삭았을 때는 지렛대만 살살 제끼면 이게 열리는 경우도 있습니다. 다만 여기가 차량 안에서 요 본네트 문 개방하는 걸로 당길 수 없을 때 하는 방법입니다. 이걸 당길 수 있으면 이걸 당기가 열면 제일 좋지만은, 그럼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동력절단기로 개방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삼각으로 자를 건데 요 걸려 있는 부분을 아예 잘라내 버리는 건데, 여기서 지금 일 분 한 이십 초가 걸렸는데 왜 그러냐면은 그냥 이렇게 자른다고 되는 게 아니고 요 위에 덮개 밑에 쇠가 두 가닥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깊게 이쪽을 완전 교체해서 깊게 잘라야 되는데 짧게 자르고 나서 드니까 안 들리는 겁니다. 자, 저렇게 제가 어, 이거는 이십일 년도 훈련 때 해본 건데 제가 쉽게 본 겁니다. 그리고 좀 더 깊게 깊숙하게 요 부분도 교차점까지 아예 쭉 나가야 됩니다. 톱날이. 아, 저 동력절단기 날이 이것도 역시 좀 덜 잘렸습니다. 또 안 들렸고, 그래서 또 다시 좀 더 자릅니다. 쭉 깊게 지나가야 됩니다. 서로 끝지점 삼각점 만나는 부분도 교차로에서 지나가야 됩니다. 본네트가 쇠가 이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저 부분에는 좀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오, 육 센티미터 이상 깊게 날이 들어가야 지금은 다 됐습니다. 예, 지금 잘 잘렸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쭉 열렸죠. 그 삼각 부분을 아예 잘라내 버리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지렛대를 두 명이서 넣어 가지고 양쪽으로 저렇게 어깨에 걸고 일어서면 됩니다. 저는 웬만한 승용차는 잘리는, 제가 현장에서 이십일 년도에 해봤는데 잘 돼 가지고 이십오 년도 오월 달에 훈련 때 제가 구조대한테 부탁해 가지고 한번 시켜본 겁니다. 지렛대를 넣을 때에 방향을 저렇게 밑으로 힘을 더 많이 받게 하면 더 좋습니다.
넣고 저렇게 쭉쭉 둘이서 호흡을 맞춰서 일어서야 됩니다. 뚝뚝 지금 밑에 쇠가 지금 나가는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중간에서 조절을 잘 해가지고 힘을 받는 부분대로 잘 여야 됩니다. 그리고 조정해서 둘이서 양쪽으로 사이에서 똑같이
공간을 맞춰봐 서로.
어깨가 아프면 어깨 밑에 다른 걸 좀 받치게 해도 됩니다. 자, 터졌습니다.
밑에 게 끊어지지.
자, 밑에 게 끊어졌습니다. 이게 웬만한 승용차는 두 명이서 들면 뚝뚝 나갑니다. 맛 좋습니다. 이것은 제가 현장에서 이십일 년도 한 거를 이십오 년도에 요 구조대에 시켜본 거라서 지금 검증이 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차량 지렛대를 가지고 요 살짝 들어 가지고 요 부분이 보일 만큼만 들면 됩니다. 요 부분이. 그러면 거기서 살짝만 제껴 가지고 동력 절단기로 가지고 끊어도 되고 요 카트기를 끊어도 됩니다. 그러면은 역시 또 개방이 됩니다. 이렇게 다양하게 현장에서 자기가 잘한 걸 쓰시면 됩니다. 이상 더운 여름날 이십오 년 칠월 팔일 최강불삼꾼들이 모두 안전하고 건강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.